전기전성.
금속끼리 결합.
그러면 이어서 1번 문제. 빨리빨리 문제 풀고 오늘 시간이 없네요. 빨리 문제 풀고 끝납니다. 자, 가는 너 누구니? 어휴, 손.
<laughs> 자유전자.
이런. 자. 자유전자, 자전. 2번 문제. 일단 설명. 첫 번째 거. 금속 결합은 금속 양이온과 가, 자유전자 사이 정적인 반발력에서 이루어져?
아니요.
왜?
잠깐만요.
맞는 말 틀린 말.
반발이 아니라 인력.
그죠? 인력이죠?
인력이죠.
반발이면 안 달라붙어요.
그쵸.
안 달라붙으면 만날 수 없죠. 근데 만나야 되는데 못 만나게 말 이상하죠? 넌 틀린 말. 두 번째 거. 금속이 연성과 전성을 나타내는 까닭은 가, 자유전자. 자유전자가 결합을 유지, 맞죠?
반발.
맞는 말.
동그라미.
세 번째 거. 금속의 전원장치를 연결하면 금속 양이온은 플러스로 그리고 가는 마이너스로 이동한다.
에 아니요.
플러스는 마이너스 좋아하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좋아하니까 얘는 플러스는 음극 마이너스 가고 그리고 마이너스는 플러스 가요.
플러스 마이너스. 네.
X 반대로. 네 번째 거. 금속의 전기 전성을 나타내는 까닭은 가 때문에.
그쵸.
가 때문이야. <laughs> 가 때문이야.
너예요, 너.
그죠? 맞아요. 다음에 자, 3번 문제. 금속 우리 주위에서 다양하게 이용된다. 알루미늄은 어떤 성질?
저거 전성.
전성. 다음에 구리는 연성.
연성.
그죠?
쉽네요.
저 쉬워요. 아니 기본 문제. 기본. 개념 확인 문제.
아,
개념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
이런 걸로 시험에 나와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건 나오긴 하죠. 1번, 2번, 3번 정도. 또는 서술형 1번 정도 나옵니다.
<laughs>
여기서 틀리면 안 되죠.
어,
또 거기서 또 이제 뭐 일중결합 쓰면 안 되고 <laughs> 또 백은색 쓰면 안 되고 합니다.
저 X.
다음에 자, 고체 상태 액체에서 전기 통하죠? X.
그쵸.
두 번째, 외부 힘에 의해 변형되어도 결합은 그대로 유지? 맞죠?
네.
물론 너무 센 힘 주어지면 분리되고 하지만 적당한 힘 전부 다 견딥니다. 예?
그쵸.
세 번째 것, 자유전자에 의해 열 전선 나타나냐?
네.
맞죠? 네 번째 것, 용존 끓는 대체로 높은 까닭은 금속 양이온과 자유전자 사이의 이온 결합이 강하기 때문에.
맞겠죠? 네, 아닌가요?
틀렸죠?
왜요?
맞죠? 틀렸다.
아,
누구가 누구야? 금속 양이온과 음이온끼리?
아,
아니지. 금속 양이온과 자유전자.
아하.
이온 아니다. 이온이면은 이제 마이너스 음이온이면 이온 결합이 되겠지. 근데 얘는 그냥 전자. 근데 그냥 거야. 그죠? X. 5번 문제. 연결하시오. 구리는 참 구리죠.
네.
금속.
금속이죠.
다음 염화수소는
염화수소 저거는 공유 아니 이용 아니 잠깐만요.
공유. DD 공유.
아하.
다음에 다이아몬드 공유.
다이아몬드 공유결합.
산화마그네슘 이온.
산화 마그네슘 이온.
금빛 만나는 거 해주면 되겠다. 6번 표 세 가지 물질에 따른 전기 전성인데 알맞은 말 쓰죠. 먼저 자, 기억. 염화나트륨은 액체에서 전기가 통해 안 통해?
통하죠.
통합니다. 다음에 이제 수용액에서는 통하죠.
통하죠.
설탕은 액체에서 전기가 안 통하죠.
안 통하죠.
마그네슘 통하죠.
통하죠.
자, 해주면 돼요.
아, 너무 쉽네요.
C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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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